예, 음, 팔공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어, 지난 시간에는 어, 요렇게 에, 살펴봤죠. 예, 이렇게 백제, 음, 푸도 한번 볼까요? 예, 백제. 백제의 전성기 사 세기죠. 칠지도 배웠고, 예, 백제는 처음 수도는 한강이 흐르는 한성. 아, 다시 한번 요거 그 지도를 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수업 시간에 그 아직도 이상하게 강 이름을 잘 모르는데 다시 한번 봅시다. 아, 여기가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백두산에서 이렇게 에, 황해 쪽으로 빠지는 어, 압록강이 있고요. 여기가 졸본, 국내성. 여기가 이제 고구려의 수도이죠. 처음 수도이죠. 여기가 백두산이고, 백두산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강이 두만강 보이죠. 여기는 부여는 여기 송화강. 아, 여기 강 역시 강이죠. 여기가 그 유명한, 여기가 이제 대동강이 보이죠. 대동강은 이제 평양, 평양인, 예, 고구려의 두 번째, 아, 세 번째 수도입니다. 졸본, 국내성, 평양, 아, 여기 대동강. 요 평양 대동강 위에 여기가 이제 살수대첩의 그 유명한 청천강입니다. 옛날에는 살수로도 불렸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한강, 한강, 백제의 처음 수도죠. 한강, 한강, 여기가 이제 북한강, 한강에서 이렇게 북, 북쪽에서 흘러나온다고 해가지고 여기가 아, 북한강, 여기는 이제 남한강, 여기가 이제 태백산입니다. 아, 남한강, 예, 예. 여기 이제 강원도 지역이죠. 강원도 지역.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낙동강 하류, 낙동강이 보이는 신라와 가야가 틀을 잡은 곳, 낙동강이죠. 이렇게 낙동강, 이렇게 한강, 남한강, 어, 북한강, 대동강, 평양성, 여기가 아, 살수대첩의 그 유명한 청천강, 여기가 이제 압록강, 두만강, 백두산, 그리고 요쯤에 이제 요하가 이제 흐르겠죠. 중국과의 경계 요하. 예, 요 정도는 여러분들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죠. 자, 이제 여기가 이제 백제 전성기 백두산 보이네요. 두만강, 어, 압록강, 아, 대동강, 청천강, 아, 여기가 이제 한성, 한강, 여기가 북한강, 남한강, 여기가 이제 낙동강이죠. 자, 평양성을 공격해가지고 고구려의 고국원왕을 전사시켰죠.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었고요. 이제 고구려 전성기 한번 봅시다. 광개토 대왕과 이제 그 장수왕, 예, 한번 봅시다. 여기가 이제 국내성 압록강, 예, 이제 고, 이제 광개토 대왕 그 전에, 그러니까 광개토 대왕은 가는 데마다 막 전쟁에서 다 이깁니다. 다, 전쟁에서 다 이깁니다. 근데 이제 전쟁에서 이기려고 하면은 이제 고, 고구려 고국원왕 죽인 고구려 입장에서는 이거 위기 아닙니까? 고구려 입장에서, 고구려 입장에서는 위기죠. 이 위기를 극복한 사람이 있었겠죠. 그 사람이 누구냐? 소수림왕입니다. 소수림왕. 소수림왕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먼저 기억나죠? 태학. 태학은 유교를 가르치던 학교입니다. 유교가 뭘 가르치겠습니까? 아, 충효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어, 태학을 통해서 왕, 태학을 통해서 왕권이 강화가 되겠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법으로 만들었습니다. 법, 옛날에는 법을, 어, 법률을 이렇게 율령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불교도 강조했습니다. 이때 불교는 이런 불교 사상의 특징이 있습니다. 왕이 곧 부처다. 수준이 좀 낮은 거죠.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소수림왕의, 소수림왕의 모든 개혁은 왕권 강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왕권 강화. 그러니까 고국왕, 그러니까 왕권 강화가 되니까 왕의 명령으로 지방 청년들을 군대 전쟁터에 에, 데리고 갈 수가 있겠죠. 고구려의 군사력은 이제 서서히 강해지기 시작하겠죠. 그럼 군사력이 강해지면은 이제 이런 위기는 조금씩 조금씩 극복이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광개토 대왕 시기에 이제 전성기를 맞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광개토 대왕은 수많은 전쟁을 이겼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만 기억합니다. 신라에 침입한 요놈들을 격퇴시킵니다. 그 증거가 뭐냐? 그 증거가 뭔가 하면은 여기 이 호우면 그릇이 있습니다. 호우면 그릇은 고구려 군대의 그릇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이제 국내성 광개토 대왕 시기에 고구려의 수도죠. 어, 국내성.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신라까지 군사 오만 명을 보냅니다. 왜? 왜 군사 오만 명을 보내느냐? 요, 여기가 일본 놈입니다. 일본 놈. 일본 놈이 신라의 경주에 쳐들어왔거든요. 그리고 금관가야도 경주에 쳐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신라 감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알았다. 그러면서 오만 명을 여기 보냅니다. 오만 명이 말만 타고 갔겠습니까? 자기 밥그릇 들고 갔겠죠. 그 밥그릇이 요, 요, 요겁니다. 호우면 그릇입니다. 요 그릇이 어디에서 발견되느냐? 여기 경주의 호우총이라는 무덤에서 발견이 됩니다. 예. 이 증거가 되겠죠. 고, 누구, 무엇의 증거? 광개토 대왕 군대가 신라를 도와줬다라는 증거. 아, 대단하죠. 그, 예, 광개토 대왕 한번 봅시다. 고구려의 호우명 그릇이 경주에서 발견되었다. 이때 이제 금관가야는 아작이 나니까 회복이 망하진 않는데 회복 세력이 잃고 대가야가 가야의 주도권을 잡습니다. 그러면서 뭐 사실상 신라는 사실상 신라는 고구려의 식민지가 됩니다. 고구려로부터 많이 막 이렇게 군사력도 배우고 전술도 배우고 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광개토 대왕의 아들 장수왕이 이제 그 다음 왕이 됩니다. 광개토 대왕이 일찍 죽습니다. 삼십 대 때 죽습니다. 열여섯 살인가 왕 올라가가지고 일찍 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수왕이, 장수왕이 이제 왕이 되는데, 광개토 대왕 아들, 어? 이제 장수왕이 이제 왕위에 올라가는데, 장수왕의 정책은 한번 봅시다. 장수왕의 정책은 다른 거 없습니다. 이걸 기억해 되면 수도를 국내성에서, 어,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수도를 내렸습니다. 평양으로 대동강. 그러니까 핵심 부대도 평양성으로 내려왔겠죠. 평양천도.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아작을 냅니다. 한성을, 한성을 뺏어버립니다. 한강을 뺏어버립니다. 그러니까 고구려의 영토가 엄청나죠. 엄청나죠. 그러면은 이제 백제는 수도가 한성이 뺏기니까 수도를 웅진으로 옮겨야 되겠죠. 할 수 없이 옮겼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수도를 뺏긴 백제 입장에서는 재산을 다 뺏긴 거 아닙니까? 왕도 죽었고 왕비도 죽고 공주 왕자도 다 죽고. 그러니까 웅진에서 백제는 끊임없이 복수하려고 했겠죠. 끊임없이 고구려 공격합니다. 누구와 손잡고? 신라와 손잡고. 쉽게 말해서 어디를 되찾고 싶겠습니까? 한강을 찾고 싶겠죠. 한강. 한강을 찾고 싶겠죠. 예, 요거 한번 계속해서 한번 봅시다. 백, 요거 이야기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백제는 할 수 없이 수도를 웅진으로 수도를 이제 옮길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제 웅진 시기에 백제는 손 놓고 있었는 게 아니고 조금씩 세력을 회복합니다. 그 대표적인 왕이 누구인가 하면은 무령왕입니다. 무령, 그 당시에 백제에서는 담로, 그 지방을 담로라고 불렀습니다. 스물두 개의 지방이 있죠. 그게 이제 지방의 왕족을 파견합니다. 누구의 명령을 받은? 무령왕, 왕의 명령을 받은. 그러면서 이제 지방에 장악하니까 지방에 예, 청년들을 어디로 데리고 갈 수 있습니까? 전쟁터. 그러니까 군대의 전쟁터로. 그러면은 이제 백제가 조금씩 조금씩 군사력이 회복이 되겠죠. 자, 이제 신라로 들어가 봅시다. 신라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첫 번째는 지정왕입니다. 지정왕. 지정왕. 첫 번째는 이제 지정왕에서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순장금지입니다. 순장은 이제 뭔가 하면은, 순장은 왕이나 권력자가 죽으면 그 부하들, 노예들이겠죠. 노예들, 주로 노예들입니다. 힘이 없는, 왜 노예를, 그 살아있는 사람을 같이 묻어버립니다. 왕과 함께. 왕이야 죽었으니까 당연히 묻어야 되겠지만은 주로 노예들입니다. 노예를 이제 죽어서도 모셔라. 대단히 잔인합니다. 그 다음에 노예는 왜 죽일 수 있느냐? 힘이 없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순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지, 근데 금지시켰습니다. 왜? 왜 금지시켰습니까? 너무 야만적이다. 살아있는 사람을, 살아있는 사람을 묻었다. 아무리 노예지만 이건 너무 비인간적이죠. 그 다음에 경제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노동력을 확보하겠다. 아마 그런 뜻도 있겠죠. 죽이는 것보다 일 시키는 게 낫다. 막 그런 거죠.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먼저 했을까요? 그 다음에 우경, 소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시장. 이제 소를 이용했으니까 농사 지니까 먹고 남는 게 있으니까 시장에서 갖다 팔았겠죠. 그러면서 이제 경제가 발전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방관을 파견하여 지방까지 복속을 시킨다. 그래서 이제 이때 나라 이름을 사로국에서 신라, 뇌물 마립간 기억납니까? 마립간에서 이제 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왕권이 강화가 된다. 근데 이제 아까 전에 여기 이제 복속이라는 말을 넣었는데, 복속이라는 말은 복종시켜 소유하는 것. 그러니까 지방 사람들을 복종시켰으니까 우대했을까요? 아니면 개무시했을까요? 지방 사람은 가난하니까 세금을 덜 받았을까요? 아니면 너희는 무식한 것들이니까 못 배워 처먹은 것들이니까 세금 더 내. 너희는 뭐 인간도 아닌 것 같아 하면서 세금을 더 내, 더 받았을까요? 대우했을까요? 아닙니다. 끊임없이 세금을 더 받아냅니다. 약하면은, 약하면은 사람들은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죠. 굉장히 슬픈 이야기고 비인간적인 이야기입니다. 순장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정왕이 이렇게 경제를 발전시키고, 이제 경제를 발전시키고 나서 이제 법흥왕은 법으로서 이제 국가를 어, 가꿉니다. 율령, 그 다음에 관복, 그 다음에 왕적불의 불교. 이제 국가가 국가가 이제 인정했다. 아, 전부 다 불교입니다. 뭐 이런 말입니다. 근데 수준이 높다 낮다? 낮다. 그 다음에 금관가야를 아, 이제 이때 항복, 항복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기에 신라는 중앙 집권 체제가 아, 확립이 된다. 이렇게 이제, 에, 그러면은 이제 쳐들어가야죠. 어디 쳐들어갈까요? 어디에 쳐들어갈까요? 진흥왕이 쳐들어갑니다. 진흥왕은 고구려로 따지자면은 뭐 광개토 대왕 혹은 막 장수왕과 비슷하다, 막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장수왕과 이제 비슷한 캐릭터입니다. 진흥왕, 일단 한번 신라의 전성기 한번 봅시다. 신라, 아, 신라의 전성기 한번 봅시다. 자, 신라. 아, 그 전에 이제 가야 보이네요. 금관가야가 아까 전에 법흥왕 때 항복, 항복, 그 전에 요 낙동강 보이는데 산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산이 많고 강도 이렇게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그들끼리 대화하기가 무지무지하게 어렵습니다. 대화하기가 무지무지하게 어려우니까, 예, 예, 대화하기가 무지무지하게 어려우니까 중, 신라나 백제처럼 힘을 모으기가 어렵습니다. 힘을 모은다라는 것은 중앙 집권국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힘을 모으기 어려우니까, 어, 이렇게 등이 있어요. 이런 그, 이런 훌륭한 경제적인 발전 토대가 있는데도, 어, 가야 연맹은 더 선진국으로 발전하지 못합니다. 대화가 힘들었던 중동, 그 다음에 대화가 힘들었던 아프리카처럼. 그러니까 이제 철이 많아도 대화가 없으니까 힘을 못 모으니까 신라하고 백제한테 계속해서 백제 공격받죠. 신라 공격받죠. 그러다가 이제 금관가야는 아까 번에 이야기했습니다. 금관가야는 신라 법흥왕한테 망하고 대가야는 신라 진흥왕한테 망합니다. 자, 요거 상식적으로 알아놓고요. 시험 문제 내기 좋죠? 예, 그건 그렇고. 신라 진흥왕 한번 봅시다. 신라 진흥왕의 핵심 포인트는 이 한강을 차지한 겁니다. 한강, 한강. 처음에는 이 신라가, 신라가 백제와 백제의 성왕과 손잡고 여기 남한강을 먹었습니다. 남한강. 그리고 신라는, 신라는 이렇게 한강, 남한강을 먹었고 여기가 남한강입니다. 그리고 백제는 성왕 때 드디어 한강을 찾았습니다. 한강, 한강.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성왕 백제 입장에서는 몇백 년 만에, 한 백오십 년 만에 어, 고향을 찾은 것이지요. 고향을 찾, 백제 입장에서는 대단히 기쁜 일인데 그만 신라 진흥왕이 성왕을, 백제 성왕을 배신 때리고 지도에 보이다시피 한, 남한강뿐만이 아니라 이 한강까지 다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신라는, 아, 백제는 다시 고향을 잃었네요. 그러면은 백제 입장에서는 성왕은 어, 신라에 쳐들어가야 되겠죠. 전쟁입니다. 고구려 백제는, 고구려 백제 신라는 계속 전쟁입니다. 계속 전쟁. 그러다가 백제의 성왕이 여기 웅진에서 사비로 수도로 옮겼는데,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신라 공격하다가 관산성에서 전사합니다. 어, 백제 입장에서는 대단히 가슴 아픈 일이죠. 대단히 가슴 아픈 일이죠. 자, 이렇게 신라는 드디어 한강을 차지하면서 중국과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중국과 연결해서 중국은 훗날 고구려 공격하죠. 신라는 이렇게 공격하죠. 그래서 고구려의 멸망 원인이 됩니다. 신라는 중국과 대화하면서 백제 공격합니다. 중국 당나라가 이렇게 배 타고 백제 쳐들어오죠. 신라는 오른쪽에서 쳐들어가죠. 그 유명한 황산벌 전투, 요쯤이죠. 요쯤. 아, 그래서 백제는 멸망합니다. 대단히 이 백제와 고구려 입장에서 한강 뺏긴 게 나라 멸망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가슴 아픈 이야기 했습니다. 고구려와 백제 입장에서. 계속해서 한번 봅시다. 이제 라제동맹, 신라와 백제 동맹으로 고구려 공격했다. 신라가 한강 상류 차지했다가 신라가, 신라가 백제를 배신해가지고 한강 하류까지 차, 한강 하류는 요, 요걸 이야기합니다. 요거, 여기가 한강 하류입니다. 여기가 한강 하류, 한강, 여기가 한강 상류고요. 그 다음에 관산성 전투에서 어, 백제 성왕이 전사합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실, 신라 진흥왕은 대가야를 복속시키고 그러면서 가, 가는 데마다 순수비를 세웁니다. 넓은 영토를 자랑하죠. 그 다음에 백제는 웅진에서 사비로 옮겼다. 국가 이름은 남부여로 고쳤다. 그러나 관산성 전투에서 백제 성왕이 전사한다. 백제는 고구려와 손잡고 신라와 계속해서 무엇을 벌인다? 전쟁. 그러는 가운데 수많은 수많은 백성들, 고아들이 생기고 불로동이 생깁니다. 불로동이 뭐다? 불로동이 뭐다? 수많은 파군제가 생깁니다. 불로동은 동네에 노인이 없다. 노인이 없다. 늙을 노자거든요. 노인이 없다. 애밖에 없다. 왜? 애밖에, 왜 애밖에 없습니까? 왜 여자밖에 없습니까? 전쟁 때 다 끌려가서 죽으니까. 이런 전쟁에서 끌려가서 죽으니까. 그리고 파군제, 파괴되다. 파괴. 그 다음에 군, 군대. 제는 고개 제자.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생기죠. 자, 첫 번째, 어, 요번 시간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